아니 결국은 몸이 안 좋아. 아 진짜 미쳐버리겠어 내가. <laughs> 아 머리를 감싸고 지금 왜 이게 삼월인데? 아 병이 났어요. 병이 났어. 응. 아니 내가 오전에 여덟 시 되자마자 제이티비씨 전화를 했거든. 참 그거 녹음 못한 게 좀 한스럽네. <laughs> 그랬더니 그 이제 무슨 뭐 뇌성마비가 등급이 있는지 어쩐지 잘 모르겠는데 우리가 알고 있는 뇌성마비는 등급 저기 그 일단은 행동이 부자연스러운 사람들이잖아요. 응. 그러면 그 뇌성마비가 어떤 등급이 있는지 그, 그거는 잘 모르겠어. 내가 검색해보니까 뭐 그런 건 안 나온 것 같더라고. 어, 그래서 이제 뇌성마비를 고쳤으니까 그게 그 기적 아니냐, 오히려 저기 감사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랬더니 성추행이래, 성추행. 그렇게 보면은 안녕하세요. <laughs> 그 뭐지? 어, 아니 내가 갑자기 이거 그렇게 보면은 어떻게 갑자기 말이 꺼서. 어, 그래서 이제 내가 제이티비씨 얘기를 하니까 제이티비씨가 뭐냐면 성추행으로 걸고 넘어지더라고. 성추행을 했지 않냐. 그러면 아니 수, 수술하는 의사도 성추행으로 걸겠네. 이 전화를 끊어버리고 끊어버리고 몇 번을 전화했는데 전화 끊어버렸어. 내가 중앙일보로 해가지고 이렇게 갔는데도 계속 끊어대더라고. 그래서 이제는 이제 그 일 대일 문의에다 넣었어요. <laughs> 그 제이티비씨가 참 안, 안 됐다. 어. 그 근데 내가 이제 다른 이제 신문사에 계속 전화를 했거든요. 그러니까 몇 개를 했는지 모르겠어. 하다 보니까 헷갈리더라고. 여기 했는지 안 했는지. 근데 그거를 그 고치기를 원하느냐, 그 왜 나가? 고치기를 원하느냐, 아니면은 그 삭제하기를 원하느냐. 그래서 내가 그, 그 저기 허경영이 뇌성마비 환자를 멀쩡하게 고쳤, 고쳤다. 응? 그렇게 그 고치든지 아니면 삭제를 해라. 근데 두 군데서 뭐 연합뉴스나 제이티비씨가 고치면 자기네들도 고친대요. 근데 연합뉴스에는 기사가 없더라고. 그 내가 검색을 못해서 그러는지. 근데 이제 어, 엠비엔이 확실하게 기억나, 기억하는 게 엠비엔이에요. 그 제이티비씨가 수정을 하면 자기네들 수정을 한대요. 그래서 아니 배포한다고 무조건 갖다 내냐, 니들은 생각이 없냐. 그래서 내가 이제 결국은 그러면 제이티비씨가 수령님이냐 아니면 돈, 제이티비씨한테 돈 받았냐. 그러니까 알아보고 전화 준다고 그래. 내 전화번호하고 이름 물어보더니 아직도 연락이 없어. <laughs> 아이고.
그러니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박근혜도 탄핵을 한 거예요. 근데 그걸 모르고 선동 당한 거야. 이제는 선동 안 당해. 그리고 나도 교회를 오래 다녀봤잖아요. 나도 안찰이라는 거 안수라는 걸 많이 받아본 사람이야. 맨날 골골대기 때문에. 그리고 마음이 항상 불안하고 그렇기 때문에. 그러니까 이제 목사의 기도 받으면 이렇게 마음이 편안해지거든. 그 막 눈물이 줄줄 났어. <laughs> 그런 그 아니 순간이지만 위로가 되잖아요. 물론 영원한 건 없어. 우리 사람은 죽잖아요. 그리고 약도 영원한가? 한, 한 번 약 먹으면 병 안 걸려요? 영원하지 않잖아. 어느 정도의 그 이제 위안의 길이가 얼마나 가느냐 그게. 나는 허경영이가 종교인도 아니면서 좋은 일을 한다고 생각해. 사람들 마음을 만져주잖아요. 마음을 어루만져주잖아. 편안하게 해주잖아. 응? 이 세상이 얼마나 불안하고 각박하고 사람들이 악해요. 그러니까는 그 벌벌 떨고 사는 사람들 있잖아, 나처럼. 그런 사람들이 그 원인을 모르고 이 사람 때문에 그 공포에 떨고 있다는 걸 모르고 그 자꾸 사람한테 <laughs> 기대려고 그랬잖아, 내가. 참 눈물 날라 그러네. 에휴. 근데 가서 잠시나마 위로받고 마음이 편안해졌다면 그거는 그건 대단한 거예요. 내가 볼 땐 그거는 칭찬받아야 돼. 그거를 그렇게 그 모함을 하면 안 돼요. 내가 옛날에 그 철원에 제칠을 안식교인가 갔다가 아주 여기를 안 차란다고 아주 멍이 시퍼렇게 두들겨 봐. 내가 싫다고 하니까 네가 그러니까 여기 왔지 그러면서 막 그 여자가 두들겨 팼어요. <laughs> 지금 같으면 폭행이지. 그때는 그냥 울고 막 마, 말았지만. 어? 그리고 이제 거기 같이 간 사람들하고 서, 이게 사이가 멀어졌어. 그리고 교회에서 안수한다 안찰한다고 다 톡톡톡 치잖아요. 뭐 그렇게 막 그, 그 이렇게 막 폭력은 아니지만 나는 그런 거 많이 해봤기 때문에 그 문제될 게 없고, 허경영이 그 영상 보니까 그냥 이렇게 기도하고 그러니까 목사 흉내 내더만 뭐 하고 이렇게 착착착착 치더구만. 그게 왜 성추행이야? 그 미친년 아니야? 내가 볼 땐 제이티비씨가 덫을 놓은 것 같아. 그 저기 그 뭐지? 영상 녹음한 것도 그렇고 저기 전화통화 녹음한 것도 그렇고 보면 음, 이미 계획하고 접근을 해서 선거 전에 터뜨리려고 했는데 안 터뜨리고 선거 후에 터뜨린 것 같아요. 그러니까는 제이티비씨가 그 사전 그 출구조사도 틀리고 뭔가가 좀 저기 해서 허경영한테 분풀이를 하는 건지 어쩐 건지 제이티비씨가 망하려고 지금 용쓰고 있는 것 같아요.
아유, 아무튼 끝. 그 내가 볼 때 이게 이제 뭔가 하나를 이슈를 시키려면 자기 방송국에서도 이제 계속 때리지만 다른 언론사에도 해줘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돈을 주고 이것 좀 내줘라. 그래서 보니까 그러니까 제이티비까지, 제이티씨비까지 합해서 스물세 개의 언론사가 가담을 했더라고. 내가 그거 다, 그러니까는 스물세 개 또 더 있을 수도 있어요. 내가 찾은 것만 스물세 개야. 허경영 관련 그 뇌성마비 들어간 거. 다 해가지고 그 신문고에다 민원 넣었어. <laughs> 아유, 참. 아무튼 끝.